우리가 광화문을 떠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지난 수십 년간 국민을 분열시키고 사회 혼란을 조장하여 적화 통일을 이루고자 하는 종북주사파, 간첩들, 민노총, 전교조 등이 있습니다. 간첩과 종북주사파는 명백한 국가 전복 세력입니다. 노동자를 대변하는 민노총은 F-35 스텔스기 도입 반대, 주한미군 철수, 국가안보법 폐지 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교조는 어떻습니까? 그럴싸한 참교육이라는 미명 아래 교내에서는 친일 청산운동을 전개하고 공산주의를 미화하여 찬양하는 등 초, 중, 고등학생들까지 사회주의 사회 건설을 위한 혁명전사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스멀스멀 침투하는 이들 국가 전복 세력과 이적 단체는 우리 사회에서는 마약과도 같은 존재로 뿌리채 신속하게 제거하지 않으면 자유 대한민국의 안정과 미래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들 국가 전복 세력과 이적 단체들이 조직적이고 파괴적인 책동에 대항해야 합니다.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정부입니까? 국회입니까? 군대입니까? 누가 이들과 맞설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 여기 광화문에 있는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광화문을 떠날 수 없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치인의 도덕 불감증을 더 이상 방관할 수 없습니다. 정가 사범이 대통령 후보가 되는 세상, 돈봉투 사건, 국회 회의 중에 코인 거래, 노인 비하 등 비하 발언 등 정의와 인권, 공정과 상식, 평등과 평화를 입을 열 때마다 말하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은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아무런 제재 없이 지금도 버젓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이들이 빠져나갈 권력이 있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시간이 가면 빨리 잊는다는 것을 그들은 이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리 있어요.
대한민국 국가 정상화를 위해 광화문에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들을 규탄하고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광화문을 떠날 수 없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불순 세력에 의한 국가 전복 또는 사회 혼란 유발은 현재도 진행형이며 현 보수 우파 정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든 정권입니까? 다시 문재인 시절로 돌아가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가 더 힘을 내어 내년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하여 종북 주사파를 박멸하고 사회 교란 세력을 척결하고 간첩을 체포해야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소신을 가지고 통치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한 동력을 모으기 위해 지금 광화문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광화문에 있는 마지막 이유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미래 그러면 총선 승리, 자유민주주의 수호 그러면 총선 승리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수호!
총선 승리!
감사합니다.